에. 근데 이거 하, 솔직히 안 무서워. 살려주세요! 어. 어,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? 저 여기 뭔가 이쁜데? 여기 어디서 많이, 이거, 여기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.
알고 보니까 닭똥이 집 아니었어?
뭐, 어, 시작한다. 어쨌든. 빨간색, 어! 뭐야, 저거. 어, 깜짝이야. 하나도 안 무섭구만, 뭐. 어, 왜 나만 쫓아? 어? 저 나만 쫓아, 얘! 아, 뭐야, 쟤! 와, 완전 무섭게. 살려주세요!
뭐, 뭐 때문에 죽은 거야?
이상한, 이상한 좋은데. 깜짝이야. 누가 오는데? 누가 오는데? 뭐야, 뭐야? 아무도 안 오는데, 야! 뭐야? 갑자기 누, 렉 걸려서 그런가? 아니, 왜 자꾸, 왜 자꾸 누가 있다고 뜨는데? 아, 왜 자꾸 누가 있다고 뜨는데? 아니! 누군데? 아니, 아니, 렉이.
차 한번 밟아볼게.
뭐, 갑자기 레벨업 했어. 육 레벨이야. 아! 깜짝이야. 아니, 나가자마자 있는 건 아니지. 어, 깜짝이야! 아니, 설정하고 있는, 설정, 뭐, 설정하고 있는데. 아! 저 뭐야, 저거 갑자기 투명화된다! 어, 뭐야, 이거 어떻게 하지, 이거! 아니, 이건 아니지. 아! 어, 야, 야, 대기하는 건 아니지! 아, 이제 다시. 아, 이거 다시, 다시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? 하고 막 그런 거였는데. 별로 안 무서운데? 하나도 안 무섭고. 괴물도 별로, 별로 없구만, 뭐야. 별로 없구만, 괴물들.
형, 나 소리 좀 쳤어.
그래? 아!
아니, 은근히 무서워요. 괴물들 하나도 안 무섭다고. 하나도 안 무서워, 괴물들 그냥. 괴물들 한번 주, 주먹으로 빡 치면은 넘어질 것 같아. 못생겼어.
안심해줘.
어, 이거 모기 소리 들리는데? 뭐야? 괴물들 몇 없구만. 이상한 대머리 똑박이 아저씨랑. 아니, 아이쇼 스피드가 아니고 왜 저렇게 생겼어, 저거? 뭐야, 나는 안 쫓아오는데? 내가 너무 잘생겨서 막 그런가? 어, 뭐야, 저거! 새로운! 아! 저 뭐야, 저거, 뭐야, 저거! 진짜, 진짜, 진짜 무서워, 이거. 아, 아니, 아니, 두 명이서 나오는 건 좀 아니지. 예. 아, 뭐야!
어, 승자.
어, 이제 끝났어. 어차피 나는 못 이길 거 알고 있어서. 아니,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.
승자를 보여줄게.
자, 내가 엄청난, 엄청난 고수의 실력을 보여줄게. 사상 최고 고수의 실력, 이거. 솔직히 이거, 이 게임, 이 게임 일 등도 인정해야 된다. 이 게임 일 위도 인정해야 된다. 이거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지. 후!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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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, 누가, 야, 아무도 없잖아, 아무도 없잖아. 갑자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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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무도 없는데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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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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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괴물들이 무섭지가 않아서 다행이다. 뭐야, 완전 놀리는데? 야, 잡아봐라, 그냥. 못 잡죠? 못 잡죠?
아, 왜
엉덩이 뗐어? 걸어서 가도 이기겠네, 그냥. 후! 저 얘 완전 느려, 달팽이. 완전 느려, 달팽이, 이거.
내 못하네.
어! 어! 얘 딱 바뀌네. 이거 느린, 뭐야, 왜 죽어요?
어, 왜 죽어?
아니, 다가가지도 않았잖아! 아, 진짜 억까하네. 제작자가 나쁜. 내부에 잘 만들어야지. 왜 이렇게 내부! 와, 이거 진짜 괴물이 너무 빠르게 만들었다. 어? 이거 제작자 잘못이야, 아니야, 이거. 어? 딱 봐도 제작자 잘못이네, 이거 그냥. 뭐야, 이거. 아! 뭐야, 뭐야, 뭐야! 어! 아! 오케이! 아! 괴물도 나 못 잡죠? 느림보 괴물? 느림보, 느림보, 아, 뭐야! 뭐야, 누구야!
오.
지나가.
어, 뭐야, 뭐야! 아무도 없잖아! 아, 토네이도 진짜!
아, 나 이제.
수박 깨기. 수박 못 깨? 성남자 아니네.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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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씨. 신기하죠? 아!